이봐요, 이별을 했나요? 안 그런 척 애써 보아도 다 보이는 그대 한 모금의 입가에 쓰디쓴 아무렇지도 않은 척이 더 서글픈데 이봐요, 잊지 못했나요? 그대 눈에 내가 보인 것 같은 병인가요? 아무도 모르게 아파야 모두가 행복하다는 그 고약한 밤을 보냈나요? 잊지 말아요. 우리 미치도록 사랑했단 거, 서로의 길을 각자 가기로 한 거, 서로 안부에 아파해 하지 말기로 한 거. 그대의 그녀도 나만큼 지우기 어려운가요? 이제는 조금씩 지쳐만 가나요? 나처럼 주저앉고 자, 솔직해봐요. 딱 우리 둘만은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다고. 다 잘 될 거란 착각은 우리 사랑은 너무 컸다고. 널 보고 싶다고, 넌 잘 있고 있냐고, 나만 잘하면 되는데 어려워. 내가 엎지른 사랑은 도무지 마르지 않아. 내 하루를 넘쳐 흐르고 있어.
못하겠어, 못하겠어. 솔직해봐요. 딱 우리 둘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고. 다 잘 될 거라 착각은 우리 사랑은 너무 컸다고. 널 보고 싶다고. 너 잘 있고 있냐고. 나만 잘하면 되는데 어려워. 내가 없이는 사랑은 도무지 마르지 않아. 내 하루를 넘쳐 흐르고 있어. 돌아와줘.
돌아와줘.
네, 와줄 수 있겠어? 그랬더니 바로 오겠다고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얘기를 해줘가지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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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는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 진심으로.
뭐가 자꾸 영광이에요.
진짜 그 발라드, 우린 발라더니까 선배님이시니까 좋아합니다.
<laughs>
네. <laughs>
개인기가 있던가요, 따로?
개인기요? 제 개인기 뭐 어떤 거를 뭐 성대모사?
그냥 아무 말 대잔치인데 뭐 되잖아요, 성대모사 같은 거.
그쵸. 뭐 김동률 선배님.
아, 김동률 선배님 모창이 된다는 얘기죠?
그쵸.
한번 모창이죠.
성대모사가 아니고 모창이지 그거는. 아. 이제 버틸 수 없다고. 와. <laughs> 아, 근데
횡한 웃음으로 어깨 기대어.
어깨 기대어.
아, 잘하는 친구네. 이거 그냥 아무 말 대잔치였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해줘서 참 너무 고맙고.
네. 네, 해야죠.
또 그거 서경석 선배님이 성대모사.
아, 공무원 시험 합격 이거 지금 한 겁니다. 이렇게 바로 자연스럽게 해야지 웃으시더라고요. 네.
아, 진짜 웃기잖아요. 그 라디오스타 나온 거 봤어요? 뭐 웃겼는데?
저도 뭘 했는지 모르겠어요.
아, 뭐지?
얼마나.
아, 그 범선도 웃겼고, 김범선 씨 그것도 웃겼고, 아, 가뭄가뭄.
아,
아, 기억이 가뭄가뭄하다고 그것도 너무 웃겼고.
얼마나 열심히 사는 청년인가요, 제가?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요즘은 기억이 가뭄가뭄 안 해요?
이제는 이제 거의 잃었죠. 네, 다 잃었습니다.
그 부모님들 멀쩡히 살아계시는데 부모님을 여였다고 막.
네. 공부를 꼭 해야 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형님처럼 좋은 공부.
아니야, 하지 마. 너무 좋아요. 저는 진짜 너무 부러운 캐릭터예요.
네. 제가 부러우시지 절대 그러시지 않을 텐데.
아니, 저 예능인으로서 진짜 너무 진짜 리스펙입니다.
그래도 왜 그러세요, 발라드신데. <laughs> 노래를 잘 하시는데.
아무튼 와가지고 이상한 것만 시켜서 너무 미안하고요.
네. 감사합니다. 저도. 아니에요. 저도 두 남자를 굉장히 오랜만에 불러요.
아, 그래요?
네.
이거 혼자 부르기도 하고 그래요?
네, 혼자 -2를 해서 한 키를 낮춰서 부릅니다.
혼자 불러요 그냥 다? 다?
다 부릅니다.
야.
형님 너무 바쁘시니까
예. 아니, 나중에 또 콘서트 하면 제가 한번 진짜
네, 꼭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때 제가 어디 있을지 모르겠는데요. <laughs>
그니까요. <laughs> 꼭 와주세요. 그냥 보러 와주세요. 보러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아, 고생했어요.
감사합니다, 여러분.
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